예, 지금은 저 그 수산지 공무원 하다가 가장 이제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올라와야 돼가지고 수품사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수품사 하실 분들은 유월 사일 날 올해 시험이 있잖아요. 어, 경매사가 삼월 십이일 날 올해 시험 보고 나면 수품사가 유월 사일입니다. 수산지 공무원은 어, 유월 십팔일이고, 어, 삼월 이십일 날 특강할 때, 수산지 공무원 할 때 특강할 때도 참석하시면 수품사도 제가 어, 시간을 내 가지고 어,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서울 노량진 사무실에서 제가 수품사 일 차 기출을 지금 어, 간간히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삼월 삼일 날, 오늘은 못, 못, 못 오시지만 어, 삼월 이십이일 날, 삼월 이십일 날 어, 마산 합성동 퍼펙트 어학원 합성동 터미널에서 십일 번 출구 놓으면 바로 있네요. 여기서 어, 어, 수산지 공무원 하면서 수품사까지 어, 제가 컨설팅을 해, 하면서 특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어, 삼월 삼일, 삼월 이십이일 어, 수품사도 어, 참석하셔가지고 어, 특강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특강을 들어주시면 어, 되겠고요. 유월 사일 날 시험입니다. 어, 제 팔 회죠. 제 수품사 이, 그 이에 백이십구 분입니다. 백이십구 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짧게 <clears throat> 어, 수품사 일 차 이론서는 서울에 있습니다. 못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퍼펙트학원은 제 책을 비치를 했는데 에, 일 차 기출을 한, 한, 한 권하고, 아, 이건 저 이천이십일 년 판이지만 안에 그 저 개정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리고 어, 요거 팔십 선까지 퍼펙트 학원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수산지 공무원 이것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수산지 공무원 비치되어 있으니까 어, 최근 여기서 사셔도 됩니다. 여기서 사셔도 되니까 아, 여러분이 많이 그, 어, 이용하셔가지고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품사도 올해 팔 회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수품사 이 회고 그리고 이 기 동기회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선배고 하니까 어, 저를 따라오시면은 무조건 됩니다. 어, 무조건 합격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그 경매사든 수품사 공부하시는 분 많잖아요. 여러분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그 삼월 이십이일 날 뵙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퍼펙트 학원하고 사월 오일 퍼펙트 학원하고 특강을 이틀 더 할 겁니다. 그때는 반드시 어, 몸 관리 잘 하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수산지 공무원 하시는 분은 삼월 이십일일부터 접수가 되니까 접수 또 하시고 접수해 가지고 삼월 이십이일 날 뵙겠습니다. 여러분, 어, 자주 그 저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